안녕하세요. 디지털 톡톡입니다. 여러분, 사진으로 영상을 만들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그록이라는 앱을 이용해서요, 사진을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움직이는 영상으로 만들어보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앱의 장점은요, 광고 없이 무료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영상을 생성하는 개수의 제한이 없습니다. 오래된 흑백 사진도 생생하게 영상으로 변환시켜주고요. 오디오까지 자동으로 생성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다양한 스타일로도 영상을 만드실 수 있는데요. 만들어 보시면 아마 꽤 재밌어 하실 것 같습니다. 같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그록을 설치를 하셔야 되는데요. 플레이스토어로 들어갑니다. 플레이스토어로 들어오시고요. 아래쪽 검색, 위쪽 앱 및 게임 검색 터치하셔서 그록이라고 적어줍니다. 그리고 돋보기 해보시면 이렇게 생긴 앱입니다. 그록 AI고요. XAI에서 만든 앱입니다. 요거 설치해 주시면 되세요. 자, 설치가 다 되셨으면 열기 하시고요. 네, 구글로 계속하기를 누릅니다. 계정을 선택하시고요. 자, 다 됐습니다. 그러면 가입과 로그인이 끝나셨어요. 여기에서 이제 사용하시는 방법 설명드릴 텐데요. 아래쪽에 보시면 동영상 생성이 있습니다. 동영상 생성을 터치를 하시고요. 네, 여기에 아래에 보시면 샘플 이미지들이 쭉 보이죠? 자, 여기에서 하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 사진을 하나 눌렀어요. 자, 사진을 누르고 사진의 아래에 보면 동영상 만들기라고 있습니다. 이 동영상 만들기 옆에 아래로 내려가는 꺽쇠를 터치해 보면 이렇게 5가지로 만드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보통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영상이 생성이 되고 있고요. 퍼센테이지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요게 이제 끝나고 나면 영상이 다 만들어진 겁니다. 자, 영상 생성이 끝났습니다. 소리 잠깐 끌게요. 자, 지금 보셨던 것처럼요, 사진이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진 걸 보실 수가 있으세요. 요 영상을 내가 다운로드를 하고 싶다 하시면 영상의 아래쪽에 아래로 내려오는 화살표 다운로드를 누르시고요. 처음 사용하시면 허용이라고 나옵니다. 이 허용을 누르시면 다운로드가 시작이 되고 잠시 기다리시면 다운로드가 완료가 됩니다. 자, 이렇게 내 갤러리로 저장을 하실 수도 있고요. 바로 공유도 가능하신데 다운로드 옆에 공유 버튼을 터치하시고요. 공유하고 싶은 곳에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나와의 채팅에 보내봤어요. 자, 이렇게 나와의 채팅에 보내서 카카오톡으로 공유한 것까지 확인을 해보셨습니다. 다시 그록으로 돌아와서요. 처음은 기존에 있던 이런 샘플 사진으로 만들어 봤다면 이번에는 내 사진을 가지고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보시면 입력하여 상상해 보세요 옆에 갤러리 모양처럼 돼서 더하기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에 터치를 하시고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내 갤러리에 있는 사진을 한 장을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영상이 바로 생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영상이 생성된 거 보이시죠? 이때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다운로드를 하시는데요. 나는 이게 좀 마음에 안 든다, 다시 만들고 싶다 하시면 자, 오른쪽 아래에 보시면 다시 실행이 있습니다. 터치하셔서 다시 만드셔도 되고요. 다시 실행 옆에 아래로 내려가는 꺽쇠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여기 커스텀, 스피치, 재미있는, 보통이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게 보통인데요. 제가 재미있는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영상이 다시 생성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영상이 생성이 됐는데요. 제가 재미있는으로 했더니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소리도 잠깐만 켜볼게요. <laughs> 이번에는 다른 스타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다시 실행 옆에 꺽쇠를 누르고요. 이번에는 말을 하는 영상으로 스피치를 눌러볼게요. 스피치를 누르면 여기에 자판이 올라옵니다. 여기에다가 내가 이 영상에서 말을 했으면 좋겠는 멘트를 적어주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멘트를 적고 위로 올라가는 화살표를 누릅니다. 제가 소리 잠시 켜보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게 공부해보아요.
들으셨죠? 이렇게 제가 적었던 멘트를 말하는 걸 들어보실 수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아직 한글은 완벽하게 자연스럽게 잘 못하는 것 같지만 그래도 이 정도도 훌륭한 것 같습니다. 요거를 다운로드 해볼게요. 아래쪽 아래로 내려오는 화살표 다운로드. 이번에는 새로운 사진을 하나 불러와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만드셔도 되고요. 아니면 뒤로 가기를 한번 누르셔서 뒤로 가기 누르시고 아래에 보시면 입력하여 상상해 보세요 있죠? 여기에 옆에 갤러리에 더하기 있는 그림을 누릅니다. 제가 다운로드 받아놨던 옛날 사진 중에 한 장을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흑백 사진을 선택을 했고요. 어떻게 생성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 네, 이렇게 자연스럽게 잘 만들어진 거 보이시죠? 이렇게 흑백 사진, 예전에 찍어놨던 사진을 간단하게 이렇게 영상으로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요거를 이런 사진이 많으시다면 다운로드를 하셔서 여러 장의 사진을 가지고 영상으로 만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것도 다운로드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요, 움직임을 직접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로 가기 한 번만 누르고요. 갤러리 누르고, 자, 사진을 한 장 선택을 했습니다. 이번에도 흑백 사진을 선택을 했고요. 여기에서 아래쪽 꺽쇠 누르시고 커스텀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동영상에서 움직임을 주고 싶은 걸 여기 프롬프트에 적으시면 됩니다. 자, 프롬프트를 적고 위로 가는 화살표를 눌러서 영상을 생성시켜 보겠습니다. <laughs> 제가 프롬프트에 손을 들어 인사하다라고 적었어요. 그렇더니 밥 먹다가 이렇게 뻘떡 일어나서 인사를 하네요. 이렇게까지 원한 건 아닌데, 자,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소리도 한번 켜볼게요. <laughs> 자, 이렇게 만들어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록을 이용을 하시면 사진을 넣고 간단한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쉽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단점은 아직 이 이미지의 일관성은 유지를 잘 못하는 것 같아요. 흑백 사진이나 좀 멀리서 찍은 사진은 괜찮지만 인물 위주의 사진을 찍어 보시면 영상 생성 후에는 얼굴이 좀 바뀌기도 하고요. 그리고 한국어를 완전히 인식을 잘 못해서 한국어를 적고 싶어도 한국어가 표현이 잘 안 됩니다. 그런 단점은 있지만 이 영상을 만드는 초보자들이 쓰기에는 굉장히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앱인 것 같아요. 그리고 효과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그러면 제가 얼굴 위주의 사진을 하나 넣어 볼게요. 제미나이에서 생성했던 제 사진을 하나 가지고 와서 영상으로 만들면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사진은 제가 제미나이 나노 바나나를 이용해서 생성을 했던 이미지인데요. 요거를 영상으로 만들었더니, 자, 보시면요. 원본이 요런 사진이었어요. 제가 선글라스를 끼고 있잖아요. 그런데 영상으로 만들었더니 제가 아예 외국인으로 <laughs> 이렇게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지의 일관성을 유지를 잘 못하는 단점은 있지만 그래도 재밌게 아주 간단하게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앱이라서요. 그리고 아직 무료고요. 영상 생성도 하루에 아주 많이 하실 수 있으니까 재밌게 사용을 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인물뿐만 아니라요. 제미나이에서 생성한 다른 그런 개체들 있죠? 자, 이렇게 영상으로 다양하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록 앱 이용하셔서 추억이 담긴 사진을 특별한 영상으로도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사진 혹은 제미나이에서 생성했던 사진, 이런 사진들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시면 또 재밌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 더 재미있는 디지털 꿀팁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디지털 톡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Have a nice day.